네, 안녕하십니까, 윤준입니다. 영상을 찍는 날은 4월 5일 오후 4시 25분이고요. 오늘 좀 해드릴 얘기는 이제 오늘 LG전자와 관련돼 있는 로봇 관련돼 있는 종목들이 전반적인 좀 상승세를 많이 보여줬었어요. 그래서 우리 요 종목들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할 겁니다. 뭐 로보스타, 로보티즈, 뭐 로보로보 요 세 종목, 로봇 관련된 종목들인데 오늘 전반적으로 이제 분위기들은 괜찮았었습니다. 뭐 차트를 한번 먼저 보여드리면 일단 로보스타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로보스타 오늘 이제 최대 고점 27%까지 올라왔다가 12%대로 상승 마감해줬고, 그 다음 종목이었던 로보티즈가 이제 오늘 19%까지 올라갔다가 7%대 상승 마감을 해줬습니다. 그 다음 로보로보 오늘 최대 고점 자리가 10%까지 올라갔다가 오늘 5%대 상승 마감을 해줬어요. 어떤 뉴스가 있었냐라고 봤더니 일단 오늘 LG전자가 스마트폰 사업부를 완전 철수를 확정을 했습니다. 실제로 공시가 떴고요. 그래서 로봇 사업 등의 이제 로봇 사업 등에 이제 주력할 것이다 라는 기대감. 이거는 이제 실제로 전에 있던 뉴스가 있습니다. LG전자가 어떤 이제 사업들을 진행할 것이다 라는 것들이 이제 한번 찌라시성으로 한번 돌았었는데, 그때 이제 로봇 사업이나 뭐 이런 사업들에 대해서 집중을 할 거라고 한번 얘기를 했었기 때문에 보시면 될 것 같고요. 18년 LG전자가 이제 로보스타와 로보티즈의 지분을 10%에서 20% 확보를 한 상태라서 LG 쪽 가장 밀접한 로봇 관련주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LG전자가 모바일 사업 대신에 전장 사업, 배터리 부분, 로봇 사업 등에 주력을 해서 계획을 잡고 있다. 그래서 전장 사업 같은 경우에서도 지금 굉장히 많이 관심을 받고 있는 종목이고, 그 다음에 섹터기도 하고, 배터리 부분도 마찬가지. 로봇 사업도 한 일주일 전이었나요? 독일에서 우리 이제 그 시험을 하나 했어요. 어떤 시험이었냐면 그 로봇들이 이제 쿠팡이나 아니면은 뭐 아마존이나 이런 이제 전반적인 공간에서 로봇들로 이제 그 물류들을 정리를 하고 분류를 하는 그런 것들을 이제 시연해서 보여줬는데, 아마존 실제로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들어가는 부분들이 굉장히 적습니다. 제가 이제 아마존 관련돼 있는 영상들을 보니까 실제로 그렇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직 국내 있는 기업들은 그런 부분들이 많이 없지만, 그런 것들이 정식적으로 이제 계약이 체결되고 로봇으로 물류들을 처리한다라고 하면은 이거에 대해서 좀 관심도가 높아질 것이다. 심지어 이제 배달도 로봇이 지금 실제로 독일에서 시범 운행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로봇이 이제 직접 배달을 해주는. 그래서 안내 문구로 그렇게 써져 있더라고요. 건드리지 말라고. 그런 것들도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로봇 사업들도 관심을 좀 많이 받고 있는 것 같아요. 로봇 사업을 진행하다 보면 이제 자연스럽게 AI나 아니면은 카메라 모듈, 그 다음에 센서 뭐 이런 것들도 관심이 높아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제 로봇 사업 관련돼 있는 종목으로 지금 로보로보, 로보스타, 로보티즈가 올라왔지만 얘네들은 저는 지금 단발성으로 올라온 거는 저는 익절할 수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을 해요. 충분히 매집할 만한 기회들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앞으로 더 저는 길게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전에 이제 로보로보가 굉장히 많이 움직여주고 이제 로보로보로 많이 이제 저도 이제 매매들을 주력으로 했었는데, 아무래도 로보스타나 로보티즈, 뭐 그 중에서 이제 대장으로 많이 자리 잡혀 있는 로보스타 같은 경우로 조금 종목들을 보셔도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봉으로 보시면서 종목을 매매를 하시기보다는요, 저는 이제 주봉을 보면서 매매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LG전자가 이제 사업에 대한 구체적인 이제 계획들을 밝히거나 아니면 사업 구상안 같은 거를 이제 발표를 한다라고 하면은 관련된 종목들 좀 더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단타 단기로 볼 수 있지만 아직까지는 스윙이나 중장기적인 더 매력이 있다. 그래서 지금 혹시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중장기적인 단가들 한번 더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일단은 이 추세죠. 요 추세 좀 유지하는 것들을 좀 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21선 하고 있는 자리들 먼저 보시면 될 것 같다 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전반적인 이제 관점으로 본다라고 한다면 쿠팡이나 이런 데서 쓰고 있는 로봇 관련돼 있는 종목들도 현재 준비를 하고 있는 상태고, 그 다음에 LG전자에서도 로봇 사업에 좀 주력을 한다라고 하니 지금 단발성의 이슈로 우리 일단 1차 익절 라인을 잡긴 했지만 앞으로는 더 길게 봐서 오히려 떨어지면 매집할 수 있는 기회들을 노려봐라. 물론 스윙이나 중장기이기 때문에 뭐 하루 이틀 또는 1, 2주일 만에 올라온다 라고 보기에는 좀 어렵고, 한 달에서 두 달, 세 달 이렇게 스윙이나 중기, 그 다음에 6개월 이상의 상승세를 타고 올라갔었을 때 또는 시장이 상방으로 올라가면서 관련주들이 순환매가 돌면서 움직일 때를 조금 노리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아무래도 지금 삼성전자나 아니면 이런 종목들이 좀 관심을 받고 있는 상태예요. 대형주들도, 그 다음에 IT 반도체들도 일단은 지금 장비주랑 시스템 반도체가 움직여주고 있는데 로봇 관련주들도 이번에 테마성으로 움직였으니까 아무래도 IT 반도체 흐름 돌아오게 된다면 순환매 같이 타서 움직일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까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로봇 관련주에 대해서 로보스타, 로보티즈, 로보로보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렸지만 전반적인 사업 분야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드렸고요. 앞으로 어떤 사업들이 어떻게 좀 진행이 될 수 있는지 좀 설명을 드려봤으니까 그 부분 참고해서 수익이나 중장기로 좀 수익 잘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 더 좋은 내용, 더 좋은 강의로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하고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